자, 돼지고기를 우리 먹이 애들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먹자 먹자. 계속 물지 마라잉. 뭐가 갖고 와. 먹고 와. 기쁨. 욕심이 많아가지고 항상 하나 물고 또 오더라고요. 자, 이거는 들고 옆으로 가서 다른 여우들 줄게요. 얘들아! 얘들아! 일로와! 고기 먹자! 일로와! 일로와라! 고기 먹자잉! 갖고 가. 하나씩 갖고 가세요. 응, 갖고 가. 두 개씩 가져가라 그러면 또. 너도 하나 먹고. 너도 하나 먹고. 응, 갖고 가라 그래. 일로와. 응, 일로와. 먹고 와라 엄마. 욕심 부리지 말고. 자, 옆으로 가서 또. 응? 다 안 먹었어? 얼른 먹고 와. 지금 <clears throat> 9월, 이제 10월 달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까맸다가 색깔이 조금 하얘졌죠. 이제 흰색으로 변할 거예요. 지금 우리 여름에 영상 찍은 그 여우 영상들 있을 거예요. 보면은 이거보다 훨씬 더 까맣거든요. 이제 지금 시기부터 조금씩 색깔이 변합니다. 그래서 겨울에는 몸 전체가 아주 흰색으로 변해요. 다 못 먹냐지? 먹고 와. 욕심 부리지 말고.
얘 안 먹고 지금 저기다 지금 숨겨놓고 왔어요 지금. 그래, 하나 더 줄게. 먹어라. 조금 하면 이게 삼키거든요. 근데 좀 크게 주면은 꼭 숨기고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. 자, 껍데기. 껍데기 먹어. 먹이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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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줘? 기쁨이 더 줘? 안 돼. 나눠 먹어야지.